우리가 사는 세상은 문제가 가득합니다. 작은 문제로부터 큰 문제에 이르기까지. 그런데 작은 문제도 문제지만 큰 문제들을 만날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십니까? 오늘 본문에 유다의 왕인 여호사밧이 지금 큰 문제를 만났습니다. 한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역대하 오늘 첫 번째 말씀 20장 12절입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그 다음에 12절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이 우리를 치러 오는 적은 무리입니까? 큰 무리입니까? 큰 무리를, 큰 무리, 한마디로 큰 문제를 만났습니다. 자, 이럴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여호사밧이 직면한 전쟁은 작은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계속해서 역대하 20장 1절 말씀 시작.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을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지금 유다 나라가 큰 문제를 만났는데 그 전쟁에서 유다 나라를 치러 온 것이 아니고 누구를 치러 왔다고 그럽니까? 여호사밧을 치러 왔다. 여호사밧을 공격하는 사람들의 수가 보통이 아닙니다. 전력도 탁월하고 조직력도 대단합니다. 숫자도 많습니다. 그러다가 연합해서 함께 유다 나라를 공격하고 왔습니다. 사실 유다 나라를 치러 온 것이지만 성경은 누구를 치러 왔다고 얘기하는지 다시 한번 역대하 20장 2절입니다. 시작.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에서 아람에서 누구를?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손다말 곧 엔게디에 있나이다 하니, 유다 나라를 치러 온 게 아니라 누구를 치러 왔다고요? 아람에서 왕을 치러 왔다. 자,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유다 나라를 치러 왔다 얘기하지 않고 누구를? 왕을 치러 왔다. 자, 여러분, 전쟁의 초점은 누구를 쓰러뜨리는 데 있습니까? 왕을 쓰러뜨리는 데. 지도자 한 사람을 먼저 쓰러뜨려야 전쟁에서 우위를 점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도자가 매우 중요합니다. 지도자의 역할은 우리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지도자 한 사람의 영향력은 대단합니다. 그래서 나라의 대통령을 잘 뽑아야 될 이유는 지도자 한 사람이 바로 들어섬으로 나라가 부강할 수도 있고 나락으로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지도자의 역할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지금 적군도 그걸 알기 때문에 유다 나라를 치러 온 게 아니라 왕을 치러 왔다, 여호사밧을 치러 왔다는 것입니다. 지도자는 이처럼 중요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을 때에 홍해 앞에 누가 서 있습니까? 지도자 모세가 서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함께 하셨습니다. 모세를 통하여 일하셨고 또 모세와 더불어 말씀도 하셨고 모세를 통하여 기적도 일으킨 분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문제가 있을 때마다 누구를 공격했습니까? 모세를 공격했습니다. 전쟁이 날 때마다 모세는 1차 목표가 되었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모세와 함께 하셨고 또 모세와 함께 하신 하나님은 오늘 큰 전쟁을, 문제를 만난 여호사밧과도 우리 하나님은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중요한 사실은 영향력 있는 지도자에게는 큰 어려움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제가 영향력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은 저에게 큰 문제가 생기느냐 안 생기느냐 하는 것을 보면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죠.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경외했던 왕이었습니다. 전심으로 하나님의 도를 행했고 또 우상까지 제거했던 영향력 있던 왕이 바로 여호사밧이었습니다. 그러니 역대하 17장 6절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역대하 17장 6절 시작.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뭐했다? 제거했다. 여러분, 우상을 제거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한 동네에 우상 섬기는 산당 그리고 정자 이런 우상을 제거한다는 것은 동네 사람들한테 몰매 맞을 일입니다. 저도 우리 고향에 뒷동산에 있는 그 우상을 섬기는 그런 정자, 이거 제거하다가 두드려 맞아서 죽을 뻔했습니다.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나라의 근간을 무너뜨리는 이런 어마어마한 우상들을 제거하는 것은 곧 왕의 자리를 내놓아야 할지도 모를 정도입니다. 그만큼 우상을 제거한다는 것은 대단한 일이니까 누구를 공격하겠습니까? 여호사밧이 공격을 당하게 될 정도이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배워야 할 진리는 인생에서 만나는 큰 전쟁에서 승리함을 수 있는 비결입니다. 그러니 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비결, 우리가 오늘도 여호사밧을 통해서 배워야 하겠습니다. 우선 여호사밧은 자신이 당한 문제의 크기를 알았습니다. 자신을 공격하는 대적의 크기도 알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문제를 많이 만날 터인데 문제가 오면 그 문제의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그걸 먼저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거기에 대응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이 여호사밧이 보니까 숫자도 공격력도 전략도 또 군대도 한 나라가 아닌 연합해서 왔다 이 말이죠. 그걸 이 여호사밧은 지금 알고 있었고 인정했다 이 말이죠. 역대하 20장 12절 말씀 한번 볼까요? 시작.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있다 없다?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여러분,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결은 적을 알고 나를 아는 겁니다. 여러분 잘 알죠? 손자병법, 지피지기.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불패라는 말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적을 알고 나를 아는 것의 중요성을 지금 여호사밧이 알았다는 거예요. 두 가지를 인정했습니다. 자신의 무능함을 인정했고 자신의 무지를 인정했습니다. 저렇게 큰 군대 당할 능력이 내게도 없고 우리나라도 없다는 겁니다. 대한민국이 소련을, 중국을 이길 수 있을지 없을지는 크기를 재봐야 됩니다. 무기를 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전략을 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안 될 것 같으면 빨리 안 됐구나. 더 큰 어디에 도움을 요청해야 되는 거죠. 일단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되는데 여호사밧은 두 가지를 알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바로 겸손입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고 빨리 엎드려야 되는 겁니다. 더 큰 어떤 세력 앞에. 그걸 아는 사람이 겸손한 거죠. 그래서 여호사밧은 겸손했기 때문에 적도 알고 나를 알았기 때문에 내가 능력이 없고 부족하고 지혜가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지혜 있는 하나님께, 능력 있는 하나님께 엎드렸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주를 바라보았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있어야 된다는 거 아시죠? 첫 번째는 숫자입니다. 숫자가 많아야 돼요. 숫자 적으면 안 돼요. 숫자가 많아야 됩니다. 그 다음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전쟁은 능력으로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전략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전략. 우리가 축구를 봐도 농구를 봐도 야구를 봐도 저 감독은 전략이 없어. 아유, 요즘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영국 저런 어마어마한 축구, 또 세계 야구 이런 것들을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감독보다도 더 큰 감독들이 다 국민들이에요. 그 중계방송 보면서 막 뭐라고 그러잖아. 내려와, 내가 가는 게 낫겠다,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 안 그래? 여러분이 그랬지 않아요? 안 봐서면 집에서 가서 막 TV 앞에서 다 내려와, 내가 올라갈게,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만큼 전쟁에 이기기 위해서는 숫자, 능력, 그 다음에 전략이 있어야 되는데 놀랍게도 여호사밧에게는 이 세 가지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그가 이길 수 있고 승리할 수 있겠습니다? 오직 숫자도 안 돼, 능력도 안 돼, 전략도 안 된다는 걸 너무나 잘 아는 여호사밧은 그래서 그 모든 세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 누구를? 하나님을 붙잡게 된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들도 빨리 항복하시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어떤 문제를 만나든지 내 힘으로 안 될 것 같으면 빨리 항복해야 됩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행복해야 됩니다. 빨리 이 모든 걸 다 가지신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된다는 말씀이죠. 한마디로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큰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지혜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어떤 문제라도 그 큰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해결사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지혜입니다.
인정하십니까? 그래서 여호사밧은 정말 지혜로운 왕이었습니다. 숫자, 능력, 지략, 전략 하나도 없다는 걸 딱 판단하고 딱 세력이 있는 하나님께 딱 붙었다는 말이죠, 여러분. 제가 태풍이 1년 내내 태풍이 여러 개 지나다니는 곳에 20년 살다 왔어요. 그 태풍 지나갈 때에 특별한 조개가 있어요, 바닷속에는. 그 특별한 조개는 태풍이 온다는 걸 딱 감지할 때는 자기보다 어마무시한 바위 옆에 가서 딱 붙어 있는 거예요. 붙어 있다가 뭐가 지나가면, 태풍이 딱 지나가면 딱 내려오는 거예요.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태풍에 날아가기 그런 큰 바위에 붙어 있어야 되거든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얼마나 크고 작은 문제들이 많습니까? 그런 문제들이 올 때 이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고 이길 수 있게 해주시고 헤쳐나갈 수 있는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딱 붙어야 되지 않냐 이 말이에요. 바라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호사밧은 지혜, 여러분의 지혜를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그렇게 하시리라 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필요한 것이 군대와 숫자와 능력과 전략이 있어야 함을 여호사밧은 알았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자신에게는 그 필요한 것들이 하나도 없음을 알았기에 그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방향을 돌리는 것입니다. 기도는 누구에게 방향을 돌린다고요? 하나님께 방향을 돌리는 것입니다. 예, 속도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예, 저를 가르친 1대1 우리 장로님이 책을 하나 썼는데, 예, 방향, 속도보다 뭐가 중요하다? 방향이 중요하다. 전에 한번 인천 가는데 졸다가 인천으로 가지 않고 종로에서 딴 데로 가는, 거꾸로 가는 전철을 탔습니다. 세게 달리면 달릴수록 나하고 전혀 관계없는 쪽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빨리 내려야죠. 내려서 바꿔 타야죠. 자, 그럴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몰라도 없으면 하나님께 기도해야죠. 빨리 하나님 방향을 바꿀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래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께로 방향을 돌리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로 얼굴을 돌려서 바라보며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해야 되는 거죠. 역대하 20장 3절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시작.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여러분, 여호사밧은 알았습니다. 내가 적군을, 나보다 더 큰 어마어마한 적군을 바라보지 않고 이 적군을 해결해 줄 수 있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걸 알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방향을 바꾼 것입니다. 적군 쪽으로 방향을 바꾸고 하나님께로 방향을 바꾸었다 말이죠. 저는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만났을 때 그 문제를 바라보지 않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님께로 방향을 바꿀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바로 살 길입니다, 여러분. 여호사밧은 적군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바라봐야 두려움밖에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돌리는 것이 능력임을 알았기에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했습니다. 기도의 능력을 알았습니다. 금식 기도의 능력을 알았습니다. 지난주 열흘 금식 오신 분들 중에 정말 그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내가 이렇게까지 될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된 것은 이 금식 기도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까지 왔다는 거예요. 내가 해외로 박사학위로 모든 걸 주신 분은 하나님밖에 하실 수 없다는 거예요. 내 능력 자기가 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래서 이 여호사밧은 온 유다 백성의 금식하라고 공표를 했던 겁니다. 여호사밧은 기도의 능력 중에도 합심 기도의 능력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모여서 기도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매주 화요 중보 기도회가 있습니다. 우리 교우들의 질병과 또 우리 교우들의 문제와 나라의 문제와 또 우리 모두의 문제를 놓고 합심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혹시 여러분의 삶에 내가 해결할 수 없었는데 뭔가 해결이 됐다 그러면, 아, 이거 내가 기도한 게 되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착각이십니다. 우리 교회에서 합심 기도한 거예요. 성도들의 질병을 위해서, 문제를 위해서 우리가 매주 화요일마다 기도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여러분? 알고 있는데도 안 나오는 건 더 큰 문제죠. 그래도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셔서 그래 안 나와도 다 해결해 주십니다. 그러나 내 문제가 해결되었다면 같이 나와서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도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강력한 힘인 것입니다. 여러분, 역대하 20장 4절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작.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였더라. 여호사밧은 왜 하나님께 간구했을까요? 유다 백성들은 왜 금식하면서 기도했을까요?
기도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 가운데 가장 강력한 기도는 합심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연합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모여서 같이 기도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뭐하여? 합심하여 무엇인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자, 오늘 신광두레교회가 여기까지 달려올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교회를 세워놓고 합심하여 기도한 그 합심 기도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 기도의 능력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신광교회 교우들이 하나님께 모여서 주야로 기도했던 그 눈물의 기도가 오늘 저와 여러분을 이 자리로 있게 하셨다는 거 저는 확신합니다. 여호사밧은 자신이 직면한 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큰 도우심이 필요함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온 유다 백성들을 모아놓고 힘을 합하여 성전에서 기도했다는 말씀이죠. 왜 그렇게 했는지 역대하 20장 5절로 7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봅니다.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전 새 뜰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시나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뭐가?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있다 없다입니까? 없다. 우리 하나님이여 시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여러분, 주의 손에, 하나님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에게 문제가 다가왔을 때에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이 내게는 없고 하나님께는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뭐 해야 되는 겁니까? 기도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기도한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여호사밧은 권세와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유다의 군인 숫자로는 그들을 감당할 수 없기에 그 군대보다도 더 큰 하나님께 가서 기도했다는 거 아닙니까? 여호사밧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가 큰 문제를 만났을 때 이 문제를 해결하는 두 가지를 오늘 여러분들이 꼭 머릿속에 넣고 돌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마 오늘 이 두 가지만 여러분이 딱 기억하면은 오늘 이 무더위 속에 얼음 팥빙수와 같은, 빙수와 같은 그런 말씀이 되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좋습니까? 첫 번째, 큰 문제를 해결하는 길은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요거 죽을 때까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죽을 때까지 계속 문제를 만나기 때문에 죽은 뒤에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거니까 그때까지는 신경 쓰지 말고 죽을 때까지 꼭 기억할 첫 번째, 큰 문제를 해결하는 길은 큰 문제보다도 더 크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끝난 거예요. 다 끝났잖아요, 여러분. 여호사밧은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했지요. 숫자, 능력, 전략 다 없었지만 작은 것으로 큰 것을 이기는 길을 모색했는데, 바로 그것이 큰 것을 이기는 길은 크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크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기가 막힌 억만군의 군대를 동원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걸 열왕기하 6장 16절 17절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작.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다 적다? 많으니라. 시작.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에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여러분, 오늘 여호사밧이 자기는 숫자도 능력도 지략도 없지만 자기 앞에 닥친 이 큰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여한을 열어보니 그 앞에 있는 연합군의 군대보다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더 많다 이 말이죠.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어려움을 만나도 기도하면, 하나님 의지하면 내 뒤에 앞에 있는 문제보다, 숫자보다, 지략보다 더 큰 하나님이 나를 밀어주고 있다 이 말이죠. 나의 백그라운드에 하나님이 존재하고 계신다 이 말이죠. 별로 감동이 없으신 것 같아요. 내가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오면 일어서서 뭐 박수를 치든 아니면 뭔가 해야 되는데 뭐 그것까지는 기대 안 합니다만은, 이렇게 기가 막힌 일. 우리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해도 우리가 더 큰 하나님이, 우리가 그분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그러면 딱 나타나서 우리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죽을 때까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또 한 가지 더 기억해야 됩니다. 큰 문제를 해결하는 길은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뭐가 많은 하나님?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예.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상대방보다 능력이 많아야 됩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20장 12절 말씀 한번 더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여러분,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 여러분에게 계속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말씀입니다. 인생의 문제는 능력의 문제입니다. 힘의 문제입니다. 전쟁은 힘겨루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능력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내게 능력이 없다면 능력 많으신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능력 많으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에게 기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를 찬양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에게 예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호사밧이 이 어마어마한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결은 자기보다 더 큰 하나님을 의지했고 바라보았고 기도했고 그의 능력을 전적으로 의지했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열왕기 하 20장 6절 말씀 봅니다. 시작. 내가 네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다. 여호사밧은 정말 지혜로운 왕이었던 것이, 지혜라고 하는 것은 자신이 필요한 것을 알고 그 필요한 것을 소유하는 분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두 번째, 자신이 필요한 것을 소유한 분에게 나아가서 그것을 구할 줄 아는 자가 지혜입니다. 근데 이 여호사밧이 두 가지를 다 했다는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역대하 20장 15절 한번 보십시다. 야하시엘이 시작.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어디에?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오늘 결론의 말씀을 저희들에게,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믿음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믿음이 어디서 오는지 여호사밧을 통하여 알게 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교우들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